국내 조선사들이 선박 수주 소식을 연달아 공개하면서 조선업계에 찾아온 호황을 증명하고 있어요. 상반기밖에 지나지 않았고 심지어 조선업계 성수기인 3분기와 4분기가 남아있는데도 조선빅3가 연간 수주 목표의 70% 이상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한국조선해양만 해도 연간 수주 목표의 90%를 채우면서 사실상 수주 목표를 언제 달성하느냐 보다 수주 목표를 얼마나 초과할 수 있느냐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놓고 슈퍼사이클이 도래한 것이냐 아니냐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국내 조선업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이번 영상의 주인공 한국조선해양에 대해 알아보면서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이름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예전에 현대중공업이 이름을 바꾸면서 세상에 등장한 기업이에요. 현대중공업이 물적 분할을 진행하면서 설립된 조선해양사업부문 중간지주 회사이기 때문에 현재는 조선부터 해양플랜트, 엔진기계, 그린에너지, 건설장비 등의 분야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특히 조선 부문은 전체 매출의 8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 조선업을 이끌고 있는 기업 중 하나예요. 그런데 조선업이 뭔지 대충, 정말 대충은 알고 있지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잘 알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조선업은 선체를 건조하고 기관과 의장품을 조립한 뒤에 고정시켜서 완성된 선박을 생산하는 산업을 말해요. 쉽게 말하면 배를 설계해서 배 몸체를 만들고 물에 뜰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이 조선업인 거예요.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크고 또 전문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조선업은 철강업체에서 후판을 가져오고 기자재 업체나 협력업체와 같이 구조물이나 선박 부품을 제작해요. 이렇게 완성된 제품은 해양에너지 개발이나 해운, 레저산업 등의 성장에 활용이 되고요. 자연스럽게 다른 산업과의 연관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동시에 기술 집약적이고 노동 집약적이면서 초기에 막대한 시설 자금 투입이 불가피한 산업이다 보니까 시장의 진입과 탈퇴가 쉽지 않은 자본 집약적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환율이나 국제 교역량, 운임, 후판 가격 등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조선업이 전 세계 단일 시장 성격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고 세계 경제 성장률과 선박 해체 사이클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시장 확대와 축소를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거죠. 이쯤 되면 한국 조선해양의 지난 시간은 어땠을까 궁금해지는데, 일단 2019년 출범 첫 해에 목표 수주 달성률만 놓고 보면 국내 조선사 빅3 중에서도 가장 낮았어요. 하지만 실적으로 보면 목표액에 가까운 수주액을 달성했던 다른 두 조선사의 상황보다 좋았죠. 실제로 매출은 13조 1,610억 원을 기록했던 1년 전보다 15.4%가 증가했는데 주요 사업 대부분의 성적이 좋았던 덕분이었어요. 사업 부문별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조선 부문에서는 2018년에 LNG선을 중심으로 증가했던 수주가 건조로 이어지면서 가능한 생산 능력에 대한 실제 생산량의 비율을 나타내는 조선 부문의 조업도가 오르고, 해양 부문은 미국 킹스키 프로젝트에 사용될 반잠수식 원유 시추 설비 매출이 반영된 동시에 해양 프로젝트가 선전하면서 매출 증가에 힘을 실었어요. 선박 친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플랜트나 엔진기계 부문 매출이 증가하기도 했고요. 4,814억 원의 적자를 봤던 영업이익 역시 1년 만에 흑자로 전환이 됐는데, 사실 주력 중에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조선 부문은 이때 영업이익에서 적자가 발생했었어요. 그도 그럴 게 환율이 급속도로 하락했던 시기였거든요. 하지만 2.2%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했던 조선 부문과는 다르게 영업이익률이 40% 가까이 기록할 만큼 해양 부문 이익이 확대되면서 적자를 개선하는 데 성공했죠. 그런데 여기서 분명 한국조선해양의 수주 달성률이 빅3 중에 제일 낮다고 했잖아. 그런데 실적은 왜 또 상황이 달라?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조선업은 특성상 수주 금액이 그에 바로 반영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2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수주 성적과 실적이 어긋나는 거예요. 어쨌든 2020년 초까지만 해도 앞으로 조선업의 상황은 더 나아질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 자연스럽게 조선사들의 미래 역시 기대되고 있었는데 2019년 2910만 CCT를 기록했던 글로벌 누계 발주량이 1년 만에 66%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코로나19로 시장 침체기가 이어지는 동시에 국제유가 역시 바닥을 기다 보니까 노후선 선주들이 관망세를 유지하면서 신규 발주로 이어지지 않았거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국내 시장은 볼 것도 없을 것 같죠. 그런데 아니에요. 현재 세계 조선 산업은 한국과 중국, 일본이 국가의 이름을 걸고 부딪히고 있는데 국가 차원의 지원을 받고 성장한 탓에 2012년 이후 조선 1등 국가는 중국이었어요. 반대로 한국은 2016년에 수주 절벽까지 맞으면서 일본에게까지 밀리기도 했었죠. 그런데 지난해 한국 조선업이 전 세계 발주량의 43%를 수주하면서 2년 만에 점유율 1위로 올라서요. 어떻게 갑자기 궁금한 분들이 많을 텐데 하반기부터 주력 선종인 LNG선 등을 본격적으로 수주하면서 두 달간 전체 수주량의 절반 이상인 411만 CCT를 주문받은 덕분이었어요. 특히 12월에는 세계 발주량 392만 CCT 중에서도 285만 CCT를 수주하면서 점유율 73%를 차지하기도 했었죠. 물론 지난해 국내 수주 상황과는 다르게 한국조선해양은 수주 잔고가 부족했던 2017년 상황이 실적에 반영되고 하반기에 환율이 하락했던 영향까지 받으면서 매출은 1.8%, 영업이익은 74.4%가 감소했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확대되는 동시에 경기부양책 역시 진행되고 있고 환경 규제로 수주량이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실적 개선에 대한 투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환경 규제가 조선업 수주량 증가와 무슨 관계인지 연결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난해부터 국제해사기구인 IMO가 선박연료의 황함유량을 0.5% 이내로 제한한 동시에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새로운 규제를 내놨어요. 대충 선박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를 2008년과 비교해서 2050년에는 70%까지 단계별로 줄이라는 내용인데, 이를 위해서는 기존까지 벙커 CU를 떼서 운항했던 선박의 연료를 LNG로 바꿔야 해요. 다시 말해서 기존 선박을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해야 하는 거죠. 수주량이 늘 수밖에 없어요. 물론 중국에서 대부분을 수주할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고부가가치 선박인 LNG선은 한국 조선업이 문어발판처럼 꽉 잡고 있는 분야예요. 올해 4월을 기준으로 전 세계가 발주한 LNG 추진선이 44척이었는데 그중 34척이 한국에서 만들어졌을 정도였죠. 중국이 손 놓고 있었던 거 아니야. 자, 그건 아니에요. 오히려 한국의 LNG선 시장을 먹기 위해서 도전하기도 했는데 기술력에 발목을 잡혔죠. LNG 추진선은 연료 공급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해요. 추진 장치가 잘 작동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압력과 온도의 LNG를 적절하게 내보내야 하기 때문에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해요. 하지만 중국은 관련 기술력이 부족했던 탓에 2018년에 중국에서 건조했던 배가 호주 해상에서 엔진 결함으로 운항이 중단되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의 기술적 문제들이 터져요. 자연스럽게 LNG 운반선과 추진선 수주 대부분이 한국의 몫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세를 몰아서 한국조선해양을 포함한 조선 3사는 올해 1분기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의 절반을 휩쓸어요. 물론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올해 수주가 실적에 반영되는 시기는 1년에서 2년 후인 만큼 조선사들의 실적 보릿고개는 연말까지 이어질 예정이지만 다행히 지난해 4분기부터 수주가 썰물처럼 밀려온 덕분에 한국조선해양은 2년치가 넘는 일감을 확보해둔 상황이라고 해요. 그렇다고 마냥 안심하고 있을 수는 없는 게 코로나 백신 접종과 함께 미국이나 영국 같은 국가의 경기가 회복되면서 원자재 수요가 크게 증가했거든요. 문제는 수요가 공급을 따라잡지 못하고 철강석 같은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철강사가 생산하는 후판 가격도 오를 가능성이 커졌어요. 실제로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의 철강 기업들이 올해 들어 철강재 가격을 인상하기도 했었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후판 가격이 오르면 이 후판으로 선박을 제조하는 조선사의 원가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수주한 선박을 건조해서 수익을 내기까지 시간차를 감당해야 하는 만큼 조선사 입장에서는 당장의 비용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코로나19를 이겨내고 고공행진을 준비하고 있던 한국조선해양. 과연 눈앞에 다가올 또 다른 시련들을 이겨내고 조선업계의 비행을 이끌 수 있을까요? 취준생을 위해 짧고 쉽게 보는 기업 분석 리포트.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캐치TV 채널 구독과 함께 더 많은 기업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